안녕하세요. 데모데이 김범수입니다. 창업자라면 누구나 이렇게 좋은 문화를 가진 회사를 만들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이제 좋은 문화를 가진 회사가, 좋은 문화가 어떤 것이냐에 대해서는 뭐 어느 정도 우리가 보통 생각나는 것들이 있죠. 우수한 인재가 와서 일하고 싶어 하는 회사, 뭐 수평적으로 의사소통을 하는 회사, 그 다음에 직원들이 회사도 발전하지만 나 자신도 그 속에서 일하면서 발전한다라고 느끼는 회사, 이런 문화가 만들어지면 그게 되게 좋은 그 회사라고 우리가 할 수 있죠. 근데 그런 문화를 어떻게 만들 것이냐. 그게 뭐 한때 유행했던 이런 넷플릭스의 문화는 뭐 이렇다, 그런 책을 읽으면 우리가 그런 문화가 우리 회사에 생기느냐. 사실 어떤 게 좋은 회사인지를 모른다기보다는 어떤 문화를 만들고 싶은데 그걸 어떻게 해야 그런 문화가 나오는지를 저는 모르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여러 스타트업에 투자하면서 관찰을 한, 아, 이런 경우에 좋은 문화가 만들어지는구나라는 제가 생각하는 좋은 문화를 만드는 법에 대해서 오늘 영상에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나는 회사에 이런 이런 문화를 만들고 싶은데 직원들이 안 따라줘서 고민이다 라고 하소연하시는 스타트업 대표님들을 제가 자주 봐요. 이제 또 그렇게 말씀을 하시다 보면 결국은 이게 또 가끔 어떻게 흘러가냐 하면은, 아, 그래서 요즘 젊은 친구들은 말이야 뭐 이렇게 흘러 들어가기도 하죠. 그게 뭐 30대 대표가 보기에는 또 20대 직원들이 되게 뭐 소위 뭐 MZ니 뭐니 해가지고 뭐 그런 식으로 그냥 stereotyping 해서 야, 요즘 애들은 참 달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일단 그런 그 세대를 구분하는 거엔 저는 동의하지 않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하소연을 하는 대표님들의 마음도 이해하지만 저는 결국은 회사의 문화라는 거는 어쩔 수 없이 다 top에 달린 문제다. 회사의 top은 결국 창업자 대표잖아요. 그래서 저는 결국은 대표하기 나름이다라는 겁니다. 회사의 수평적 문화가, 수평적인 토론 문화가 활발해지기를 바란다라고 하면 사실 그러면은 대표부터가 먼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대표가 다른 직원들과, 대표가 임원들과 회의할 때 또는 전 직원 회의할 때, 조그만 회사의 경우에는 전 직원 회의할 때 대표는 일방적으로 지시만 하면서 야, 니네들끼리는 좀 수평적으로 토론을 하란 말이야. 왜 이렇게 발언이 없어? 라고 해봐야 소용이 없는 거죠. 대표가 몸으로 보이는 거 따라 하는 거예요. 대표가 직원들한테 야, 우리도 data driven decision을 해야 돼. 왜 이렇게 데이터를 안 봐라고 하려면 대표 본인이 회사의 데이터 analytic tool을 통해서 로우 데이터를 계속 봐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뭔가 계속 토론을 하고, 아니 나는 이게 이 데이터가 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 라고 의견을 묻고 그 토론을 해야죠. 대표 본인은 데이터를 안 보면서 직원들한테 야, 니네는 데이터 중심으로 결정을 하란 말이야 라고 얘기를 하면 직원들이 데이터 안 봐요. 아니 대표도 안 보는데 내가 뭐하러 보겠어요. 조그만 회사에서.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게 결국은 대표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회사 문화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데이터를 자세하게 보고 데이터 기반으로 판단하는 팀을 만들고 싶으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도 데이터 열심히 보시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를 보고 나서 여러분이 결정을 하지 마시고 야, 이 데이터가 이렇게 나오는데 왜 이럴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요? 이거를 어떤 데이터를 뽑아보면은 이게 이렇게 컨버전이 요 단계에서 이렇게 낮은 거를 우리가 이유를 알 수 있을까? 각자 좀 생각해보고 내일 30분만 요거 회의에서 의논해 봅시다 라고 하는 거예요. 대표가 먼저 야, 나는 이래서 컨버전이 낮은 것 같은데 어때? 라고 자기 생각을 먼저 얘기해 버리잖아요. 그러면 미국은 한국보다 훨씬 더 수평적이지만 제가 경험한 바로는 미국 직원들도 웬만한 사람을 제외하면 대표가 딱 결론을 정해가지고 먼저 얘기를 하면은 그거에 완전히 반대되는 걸로 반박하는 거 굉장히 조심스럽게 해요. 그래서 대표 입장에서는 회사 내에 좋은 의견을 자기가 다 수렴을 해서 정말로 최선의 결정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데이터에 관한 걸 할 때도 본인의 생각을 먼저 얘기하지 마시고 그냥 open question으로 던지는 거예요. 이게 왜 이럴까? 근데 이거를 우리는 데이터로 증명해야 돼. 우리의 생각, 게스 필요 없고 우리의 추측 필요 없고 이거를 데이터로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식으로 open question을 던지고 그 question들에 대한 답을 직원들이 갖고 와서 그걸 가지고 이렇게 대표가 생각을 이게 함께 교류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생각을 나눠야지 내가 그냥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야, 이건 이래서 이런 거 아니야? 이건 이러니까 그럼 이렇게 하자라고 얘기를 해놓고 직원들한테 데이터 열심히 보라 그러면 보면 뭐합니까? 대표가 하고 싶은 대로 할 텐데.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는 대표가 그런 문화를 먼저 만들어 나가는 게 중요하다. 여러분이 뭐 넷플릭스의 문화가 좋으니까 넷플릭스에 관한 책 사가지고 직원들한테 다 읽어보고 토론하자라고 독서 토론해서 회사 문화가 바뀌면 이 세상에 뭐 문화 바뀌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겠어요. 아주 쉬운 일이지. 결국은 내가 그걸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대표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회사 문화는 결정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표란 자리가 참 힘든 자리죠. 그런데 결국은 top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회사 문화가 결정되기 때문에 창업자 대표가 먼저 본인이 구현하고 싶은 팀의 문화를 자기가 먼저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그러면 회사에 팀 내에 좋은 문화를 만들려면 도대체 대표가 어떻게 해야 될까? 저는 두 가지가 핵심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첫째는 일관성이 있어야 돼요. 이게 일관성이 있어야 된다라는 게 내가 나의 생각이나 회사의 정책이 바뀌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아니, 스타트업이라는 게 상황도 바뀌고 내 사업이 계속 바뀌는 건데 어떻게 안 변하고 가만히 있겠어요. 그러면 회사가 망하죠. 그러니까 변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변할 때는 그거는 상황이나 또는 이 데이터가 다른 게 나오면은 그거에 의해서 방향을 바꿀 수는 있지만 대표의 사고방식이나 철학이 어느 날 직원들 입장에서 볼 때 아니 어제까지는 동쪽으로 가는 거였는데 오늘은 서쪽으로 가는 것처럼 사고방식과 철학이 완전히 바뀌는 것처럼 보이면은 곤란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상황에 대응을 할 수는 있고 새로 나온 데이터에 따라서 배의 방향을 조금 틀 수는 있지만 이게 우리가 원래 저 섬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갑자기 다른 섬을 향해서 가는 것처럼 보이면 안 된다라는 얘기죠. 제가 말하는 일관성이라는 건 그런 거예요.
예를 들면 이게 불경기가 왔다. 그래서 회사가 이런 좀 긴축 재정을 해서 우리가 앞으로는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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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에는 돈을 쓰고 이런 버짓은 우리는 당분간은 삭제하겠다. 못 쓰는 걸로 하자라고 했어요. 근데 그렇게 해놓고 대표가 뭔가를 생각할 때 자기가 생각할 때 이건 써야 되는데 이게 자기가 안 쓰기로 한 버짓이야. 그럼 쓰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진짜로. 그러니까 이게 결국 나는 대표니까 이렇게 써도 돼. 니네들은 이거지만 나는 이런 판단을 내가 자체적으로 해서 예외를 만들 수 있어라는 사고방식. 내가 대표인데 그 정도도 못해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주식회사의 대표라는 것도 그냥 지분 조금 더 가진 그 직원인 거거든요. 엄밀히 말하면. 이 주식회사에 뭐 오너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회사가 내가 회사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대표가 어떤 정책을 폈으면 그거에 대해서 이 본인도 지켜야 된다. 본인은 예외를 만들면서 직원들한테는 그걸 지키라 그러는 거는 일관성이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일단 대표의 그 말과 행동에 저는 일관성이 있어야 돼요. 너무 이랬다 저랬다 하면은 직원들이 아, 이건 그냥 이 회사가 방향이 없는 거구나. 저 사람도 그냥 그날 그날 생각나는 대로 자기 기분 쏠리는 대로 하는 거네. 그러면 뭐 이게 방향도 없는 건데 내가 저걸 꼭 뭐 지켜야 될 필요 없잖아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대표가 예를 들면 수평적인 그 문화를 원한다라고 하면은 이 대표가 그 수평적인 문화를 원한다 그러면 본인부터 수평적으로 의사소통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일관성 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게 언행일치를 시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것과 내 행동이 맞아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예를 들면 뭐 아이를 키울 때 부모가 자기는 맨날 거실에서 TV 뭐 오락 프로그램 막 보면서 깔깔깔깔 웃으면서 애한테는 야, 너는 왜 TV 보고 있어? 빨리 가서 책 읽어야지. 너 어렸을 땐 책 읽어야 돼. 아빠도 어려서 책 많이 읽었어. 그렇게 얘기하면 애가 책 읽습니까? 아니거든요. 아빠 엄마가 TV 안 보고 거실에서 책 읽고 있으면 애들도 그 옆에 와서 책 읽는 거예요. 결국은 뭐라고 해도 행동으로 보이는 게 중요하다. 그 수평적인 의사소통이 팀 내에서 활발해지길 원한다. 그러면서 회의를 하는데 1시간 동안 대표가 50분 떠들고 그 다음에 다른 직원들한테 야, 여러분 의견을 활발하게 개진하세요. 그러면 누가 그걸 활발하게 의견을 개진하겠어요? 당연히 안 하죠. 대표 혼자 떠드는 건데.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수평적 의사소통이 필요하면 대표가 맨 마지막에 짧게 얘기하고 직원들이 활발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먼저 자기가 몸으로 행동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내가 수평적으로 의사소통하고 여러분 의견을 활발하게 개진하세요. 내가 여러분 의견 다 듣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해 놓고 어떤 뭐 직원이 하나 조금 대표가 생각할 때 엉뚱하게 좀 이게 말도 안 되는 의견을 냈어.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대표의 본능적인 반응이 아, 그거는 저 김범수 매니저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그건 이래저래 이렇게 안 돼요. 내가 옛날에 이거 이렇게 해봤더니 이거는 안 돼. 그건 이제 김 매니저도 뭐 경험이 쌓이면 알게 될 거야. 이렇게 소위 약간 그 구박하는 듯한 야, 네가 이거 몰라서 그래 라는 식의 태도를 여러분이 잠깐이라도 보이잖아요. 그러면 직원들이 그 얘기하겠어요? 아, 이게 내가 얘기를 해봐야 나는 정말 이렇게 열심히 생각해서 얘기를 했는데 아, 저 사람이 저렇게 그냥 나를 구박하고 끝내네. 저렇게 그냥 뭐 무시하는 듯한 발언 들을 거면 내가 뭐하러 얘기해. 내가 괜히 뭐 사서 저렇게 욕먹을 필요 없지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의견을 활발하게 듣고 싶다라고 할 때는 여러분의 그 본능적 반응, 내가 해봐서 아는 데라든지 아니면은 이거는 내가 경험이 있다라든지 내가 뭐 이건 나는 생각이 전혀 다르다 하더라도 그거에 대해서 서로 논리적인 대화. 아, 그래? 김 매니저는 그렇게 생각해? 근데 이건 어떨까? 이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거에 대해서는 뭐라고 답변을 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해나가야 된다. 저도 사실 제가 한국에서 교육받고 직장 생활을 하다가 21년 전에 미국으로 온 사람이라서 처음에는 제가 창업을 했을 때 약간 그 미국 직원들이랑 그런 식으로 의사소통을 하는 게 저도 익숙하지 않았어요. 저도 익숙하지 않았는데 저랑 같이 공동 창업했던 미국인들이 문화를 그런 식으로 이끌어 나가는 걸 보면서 저도 사실 많이 배우고, 아, 미국에서 이게 사람들을 팀워크를 잘 만들어서 일을 하려면은 나도 내 행동이 바뀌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창업해서 일했던 한 6년 동안 저 스스로가 굉장히 많이 바뀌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이 본능적인 반응 같은 거를 여러분 대표 스스로 제어를 하지 않으면 사실 팀 내에서 이렇게 여러분이 원하는 활발한 토론이 이루어지는 문화는 생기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게 문화가 대표의 영향이 크다라는 말씀 요 앞에서 드렸고, 그 다음에는 일관성, 대표가 하는 말과 행동에 일관성이 있고 언행이 일치가 될 때 회사의 좋은 문화를 만들 수 있다라는 점을 꼭 강조하고 싶어요. 저는 좋은 인재를 모으는, 좋은 인재가 와서 일하고 싶은 팀 문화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상벌을 확실하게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걸 영어 표현으로 하면은 가장 가까운 단어가 accountability예요. 그러니까 account for라는 게 뭐뭐뭐를 설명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 상과 벌이 분명하게 accountable한 문화를 만드는 게 저는 좋은 인재를 모으는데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공헌을 한 사람한테는 그 공헌을 인정해서 얘기를 해주고, 또 어떤 거에 잘못이 있어서 책임을 져야 될 부분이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비난이 아니라 그거를 얘기를 하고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이런 실수를 더 안 하고 잘할 수 있느냐를 건설적으로 얘기를 해야 된다. 근데 그거는 구분을 해줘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Accountability가 중요하고 그래야 좋은 인재를 많이 모을 수 있다.
이 팀 스포츠에서 보면 결국 팀 스포츠는 내가 잘해도 팀이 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내가 못해도 이길 수 있고요. 그러니까 팀 스포츠에서는 승리와 패배는 팀이 가져가는 거지 개인한테 귀속되지 않죠. 하지만 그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스포츠 리그인 미국 프로 그 미식축구 리그 NFL이죠. NFL에서도 한 경기가 끝났을 때 이긴 팀에서는 당연히 팀이 다 잘했으니까 이기는 거죠. 다 잘했으니까 이기는 거지만 경기 끝나고 게임에 사용된 풋볼을 그날 가장 공헌이 컸다라고, 가장 기여를, 승리에 많은 기여를 했다라고 생각하는 선수한테 감독이 이렇게 주는 그런 게임 볼을 주는 그런 문화가 있어요. 그러면 이건 팀 스포츠에서 같이 이긴 건데 왜 걔한테만 주냐? 어쨌든 그날 기여를 많이 한 사람을 우리가 다 같이 인정을 하고 축하를 해줌으로써 다른 사람들도 아, 다음 주에는 나도 이렇게 잘해서 저 게임 볼을 받아야지라고 생각을 하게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팀 스포츠에서 개인에 대한 공로나 책임을 인정 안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다 하고 어쨌든 팀으로서 결국은 같이 이기려고 하는 거지만 그 안에서의 기여에 대해서는 분명히 얘기를 해줘야 된다. 그리고 또 미식축구에서 승리를 했다라고 하더라도요. 그 경기 끝나고 하루 이틀 뒤에 그 필름 세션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그 경기 영상을 보면서 감독이 저기서는 당신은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왜 이걸 이렇게 했지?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라는 얘기를 서로 자아 비판을 하고 다음에는 이럴 땐 더 이렇게 잘하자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필름 세션을 할 때 그 팀에 아무리 유명하고 평소에 잘하는 선수라도 경기에서 약간 실수를 했다라고 하면 그걸 감독이 굉장히 혹독하게 비판을 합니다. 다른 선수들 앞에서. 이거는 전 팀원이 다 같이 하는 거거든요, 필름 세션은. 그럼 그게 쉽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굉장히 중요한 주전 쿼터백인데 그래도 제가 그날 뭐를 수비 움직임을 잘못 봐서 말도 안 되는 패스를 했어. 그래서 팀이 실점을 했어. 그러면은 감독이 아니 김범수 너는 어떻게 지금 10년 베테랑인데 저걸 저기다가 던질 수가 있어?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한 거야? 이런 식으로 막 비판을 해요. 그러면은 또 아무리 베테랑이라도 아, 내가 저때 저걸 잘못 봤는데 진짜 바보 같고 나도 한심하다라고 생각한다. 내가 여러분한테 미안하고 내가 다음엔 절대 저런 실수 안 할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상벌을 확실히 하는 게 비난을 하거나 누구한테 책임을 지라는 게 아니에요. 책임은 결국 경기의 결과로 나와 있는 거지만 상벌을 확실하게 해야 된다. 그리고 중요한 선수라고 그 사람이 너무나 남의 눈에 다 보이는 뻔한 실수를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그냥 뭉뚱그려서 아, 뭐 그래도 넌 잘하니까 뭐 이렇게 하고 넘어가면 그거는 accountable한 문화가 만들어지지 않는다. 유명한 선수든 연봉 많이 받는 선수든 연봉이 낮고 안 유명한 선수든 간에 매 경기마다의 상벌에 대해서는 저는 확실히 얘기를 하고 가야 된다라는 게 제 입장이에요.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야, 우리는 다 하나잖아. 이건 뭐 잘 돼도 다 돈도 다 똑같이 더 많이 받는 거고 뭐 안 되면은 다 같이 망하는 거지 뭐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게 결과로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팀의 승패로 남는 거에는 맞아요. 그걸 인정 못하는 인재는 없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지만 그 안에서도 결국은 잘한 사람과 못한 사람에 대해서 잘한 사람에게는 격려와 칭찬을, 그리고 뭐 금전적인 보상이나 뭐 주식이든 뭐든 보상을 해줄 수 있으면 확실히 눈에 보이는 보상을 해주고, 못한 사람한테는 그게 왜 그렇게 됐을까? 그거를 전체가 날리지로 쌓아서 똑같은 잘못을 다음번에는 하지 않을 수 있게 그렇게 accountability라는 상벌을 분명히 하는 그 공과 과가 누구에게 속하느냐를 분명히 하는 그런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게 저는 좋은 인재를 모을 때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회사 팀의 accountability, 그러니까 이 공과 과를 분명히 하는 문화를 만들고 싶을 때 제일 좋은 방법은 대표 본인이 자기한테 혹독하게 자아 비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직원들도 바보가 아닌데 대표가 뭔가 판단을 잘못해서 이게 좀 회사에 손해가 났다라든가 좀 헛수고를 했다라고 하면 그 직원들도 알거든요. 내가 바보를 직원으로 뽑는 게 아니잖아요. 그럴 때는 무엇보다 먼저 자기가 인정을 해야 된다. 자기 자아 비판을 해야 된다. 예를 들면 제가 어떤 투자를 했는데 그 회사가 망할 수도 있는 거죠. VC는 투자하는 게 상당수는 망해요. 절반 이상은 망합니다. 회수를 못해요. 근데 그랬을 때 그거를 제가 대표인 VC 펀드에서 다른 직원들한테 마치 그게 망했는데 제가 뭐 우리가 투자하는 게 뭐 다 잘 될 수 없지, 뭐 망하는 건 당연하지 라고 제가 하고 넘어갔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직원들이 저를 어떻게 보겠어? 어, 그래? 그럼 나도 투자했다가 망해도 상관없는 거네? 어차피 우리가 하는 거는 반 이상은 망하는 거니까 이렇잖아요. 그러면은 회사에 이렇게 모두가 다 저 크리티컬하게 자기를 생각하는 그런 문화가 형성이 안 되겠죠. 그래서 당연히 벤처 투자하는 사람한테는 망하는 회사가 나올 수밖에 없더라 하더라도 매번 망한 거에 대해서 계속 그때 내가 4년 전에 투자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판단을 했는데 창업자에 대해서 이렇게 판단했고 시장에 대해서 이렇게 판단했는데 나중에 지금 이렇게 보니까 내가 창업자는 이렇게 봤는데 창업자를 잘못 봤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시장을 너무 이렇게 생각을 했다라든지 뭔가는 거기서 내가 스스로 깨달은 부분, 아, 이거는 내가 다시 하면은 이렇게 안 할 것 같다라는 그 앞에 과오에서 얻은 부분을 내가 먼저 통렬하게 스스로 비판을 하고 그걸 통해서 내가 미래에 투자할 때는 이렇게 하겠다라는 거를 공유를 함으로써 회사의 accountability가 생기는 것이지, 맨 top에 있는 사람이 자기의 잘못을 흔쾌히 인정을 하지 않는 회사에서 accountability가 생기는 그런 문화는 없습니다. 그래서 대표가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은 대표의 권위라는 게 자기가 실수한 거를 솔직하게 인정한다고 없어지지 않아요.
그렇게 인정 안 해서 생길 권위는 그건 대표 본인만 착각하는 권위지 그건 진짜 권위가 아닙니다. 그래서 accountability, 공과 과를 분명히 하는 문화를 회사 내에 만들고 싶으시면 대표가 먼저 본인이 잘못한 거, 본인이 잘한 거에 대해서 잘한 거는 좀 적게 얘기하시고 본인이 잘못한 거에 대해서 되게 이게 통렬한 자기 비판을 먼저 하는 그런 비판적인 자세를 갖고 자기를 평가하면 직원들도 각자 서로의 공과 과에 대해서 그렇게 평가하는 문화가 생길 겁니다.